볼 때마다 이 배는 대체 언제 나왔지? 하시나요? 20살 때 입던 바지는 이제 허벅지도 안 올라가고 남편은 살 좀 빼라고 하는데 솔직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죠? 운동 해봤어요. 유튜브 보고 따라했는데 무릎만 아프고 다음날 일어나질 못하겠더라고요. 다이어트? 굶으면 배는 그대로인데 얼굴만 푸석푸석해지고 먹으면 바로 배로 가더라고요. 화면 두 번 눌러주세요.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50대 뱃살 왜 이렇게 안 빠질까요? 사실 우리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에요. 갱년기 지나면서 호르몬이 확 바뀌니까 살이 배로만 몰리는 거예요. 특히 내장지방이 문제예요. 겉으로 보이는 살보다 장기 주변에 붙은 지방이 더 위험하대요. 당뇨, 고혈압 다 여기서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20대처럼 굶는 다이어트는 없어요. 오히려 근육만 빠지고 배는 그대로예요. 현실적인 방법 3가지. 이것만 하세요. 첫째, 아침은 꼭 드세요. 아침 안 먹으면 살 빠지겠지. 이거 완전 착각이에요. 아침 거르게면 점심에 폭식하게 되고 그게 다 배로 가요. 아침엔 계란 2개, 방울토마토 한 줌, 김 한 장. 이게 끝이에요. 빵이나 시리얼은 배만 나와요. 단백질 위주로 간단하게 드세요. 5분이면 돼요. 중요한 건 점심때까지 배고프지 않게 하는 거예요. 그래야 점심에 과식 안 해요. 둘째, 저녁은 6시 전에 끝내세요. 남편 저녁 차려줘야 하는데 하시죠? 알아요. 근데 방법 있어요. 남편 저녁은 차려드리되 나는 국물이랑 반찬만 조금 먹는 거예요. 밥은 패스하고요. 어차피 우리 나이 되면 저녁에 밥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속만 더부룩하잖아요. 저녁 먹고 3시간 뒤에 자야 배에 안 쌓여요. 9시에 주무시면 6시까지 저녁 끝내야 한다는 거예요. 처음엔 배고픈데 일주일만 버티면 익숙해져요. 진짜예요. 셋째, 걷기 30분. 근데 이렇게 걸으세요. 걷기는 맨날 해도 살 안 빠져요 하시는 분들 제대로 안 걷고 계신 거예요. 그냥 느릿느릿 산책하듯 걷는 거 말고 약간 숨찰 정도로 빠르게 걸으셔야 해요. 팔도 크게 흔들면서 배에 힘 주고 옆 사람이 나 보면 급한 사람인가 보다 할 정도로 걷는 거예요. 시장 보러 갈 때도 이렇게 걸으세요. 장바구니 들고 빠르게 걷다 보면 은근히 운동돼요. 유튜브 보고 복잡한 운동 따라하다 무릎 다치는 것보다 100배 나아요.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. 다이어트 약, 다이어트 보조제 이런 거 절대 먹지 마세요. 우리 나이엔 간도 약해지고 신장도 약해져 있어요. 그런 거 먹으면 살은 안 빠지고 몸만 망가져요. 그리고 원푸드 다이어트도 절대 금지예요. 사과만 먹기, 고구마만 먹기 이런 거요. 우리 몸은 영양이 필요해요. 균형 잡힌 식사를 줄여 먹는 게 답이에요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3개월 꾸준히 하면 3에서 5kg 빠져요. 많이 빠지진 않아요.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. 대신 배가 확실히 들어가요. 바지 허리가 헐렁해지는 게 느껴져요. 그리고 몸이 가벼워져요. 계단 오를 때 숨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덜 힘들어요.
20대처럼 날씬해지는 건 솔직히 어려워요. 근데 건강하게 나이 드는 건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. 뱃살 빼는 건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당뇨, 고혈압, 관절염. 이런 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오래 살려고 하는 거예요. 우리 손주들 커가는 거 봐야 하잖아요. 아프면 그것도 못 봐요. 지금 시작하세요. 내일 아침 계란 2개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. 오늘 이 이야기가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이 뱃살 고민하는 친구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. 우리 함께 건강하게 늙어요. 고맙습니다.